은평 둘레길 안내판에서 저 끝에 계단이 나오는 데까지 갑니다. 저 끝에 가면 계단이 나옵니다. 이 계단에 올라서면 은평 둘레길이 시작됩니다. 계단 얼마 안 됩니다. 여기. 여기가 은평 둘레길 입구인데요. 왼쪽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도 되고 저는 오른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올라오자마자 쉼터가 나오고 여기는 숲이 아주 울창합니다. 전설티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완전 공짜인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아울러 알림 설정과 댓글도 환영합니다.